야, 지금 마지막 뭐야? 야, 마지막 봤어 방금?
아, 하지마.
이렇어 이렇어. 소고기가 비비나?
도커.
어, 나이스.
나 마콩 킬게, 마콩 킬게.
앞에 정면 방벽 해줘.
얘 랠리 뺐어. 랠리 초월 다 뺐어.
방벽 해줘.
도커, 도커.
나이스.
아니, 나부터 가, 나부터 가, 내가.
뭐야?
그렇게 좋아.
도커, 도커.
뭐냐고.
도커. 아, 이게 점프 샷이야, 점프 샷.
위도우 정면 그 페타.
화물 제가 밀고 있음.
위도 컷.
위도우 페타 있어. 가자, 메르시 가자, 메르시 가자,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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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정크랫 반피 또.
위도 또 컷.
정크랫 여기 방 안에.
야, 위도 또 컷.
이번에 상대 시간 보고 받았거든.
위도 또 컷.
앞에서 푸시하자, 앞에서 푸시하자. 살린다.
위도 또 컷. 위도 컷.
겐지가 보러 갔어.
위도 무조건 앞에 있거든. 그렇지, 뻔하지.
뭐야?
아, 이 새끼 자꾸 위도우로 바꿔. <laughs> 싸가지 없는 새끼.
아, 니네가 좀 깊숙이 갈고리 명중률은 5% 이상한다. 아쉬운 판단. 이런 거 다.
그것이 스웩이죠.
아, 씨.
디트레이서. 위도 잘라주고. 얼굴에 돌 맞았어. 잘라주고 위도. 경호 잘라주고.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 더 컷 해버렸지 뭐야. 위도 컷, 위도 컷.
가는 중. 위도우 안 보인다. 호그 집안에, 호그 집안에.
위도 보내고.
나이스.
야, 두명 컷, 두명 컷, 두명 컷. 다 보냈다. 호그도 헤드, 기네.
와우. 야타 부조.
나이스.